견뎌보시게요. 유미 씨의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오시고 어떤 색깔이 나한테 힘이 돼줄겠어요? 괜찮아요? 이 색깔?
네.
음. 그 고통 속에서도 그 끔찍한 트라우마 속에서도 내가 견뎠던 지금 자아가 있다면 저기 있을 거예요. 자, 혼자 아니에요.
네.
아까 너무 두려우니까 자, 잘 견뎠어. 그래도 잘 견뎌봤어.
유미야, 잘 견뎌왔어.
음.
넌 힘이 있어.
보세요. 가정폭력 피해자들이 이런 끔찍한 환경에서 견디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죠. 우리 내면에 이런 자아가 있어요. 견딘 자아가 있죠. 물론 아까 보시다시피 알 수 없는 분노, 어느 순간 그 공포에서 시달리면서 겪었던 그 많은 트라우마 후유증 중에 하나가 지금처럼 두렵고 공포스럽긴 하지만은 그걸 오랫동안 참고 견디다 보니까 어느 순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분노가 올라오는 그 후유증을 겪고 있는 그런 자아가 아니고 지금은 내 뒤에서 든든하게 나를 지켜주는 나. 이게 내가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네.
오케이. 자, 이제는 그때 아버지한테 못했지만 지금은 할 수 있어요. 당당히 맞서보세요. 자, 아버지 이쪽으로 오세요. 꽉 잡고. 자, 지금 여기 지금 두려워하는 아이가 있고, 자, 아버지한테 못했지만 다시 하세요.
네.
야! 야!
못했지만 지금 아버지한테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네가 날 이년아 무시하지 지금.
아빠, 아버지!
어? 야!
아빠!
네가 날 무시해?
그만해!
너 저리 가.
그만해!
네가 엄마 가르쳐줘 그렇게?
뭐 하는 짓이야?
네가 엄마 그렇게 가르쳤어? 야 이년아!
이거 사람 할 짓 아니야!
네가 잘못했어? 어?
엄마 그만 때려!
야!
그만해!
너, 너 이리 와.
조금 그만해!
그만해!
야!
내가 뭐 하는 거야?
너 사라져. 너 보기 싫어.
그만해!
네가 엄마 가르쳤지?
그만하라고!
야 이년아!
왜 엄마 때려? 아, 그만해!
야!
하지 마! 엄마 죽이지
밉다고
가만 안 둘
마!
아빠 싫어!
거야.
아빠 싫어! 아빠 싫어!
야, 뭐가 싫어, 이년아?
그만해!
뭐가 싫어? 왜 싫어?
그게 사람이 할 짓이야!
왜 싫은데?
왜 엄마 때려?
어?
그만해!
네가 나 무시하지 지금? 어?
내가 뭘 무시해?
니네 엄마가 나 무시하잖아. 니네 엄마가.
네가 엄마가 날 무시하잖아.
뭘 무시해?
어?
아빠가 사람 같은 행동해야지.
야, 너도 나 무시하지 지금?
그만해! 뭘 무시해?
어? 너 보기 싫어. 너도 가.
그만해. 하지 마.
너도 가. 가면 안 줄 거야.
그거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때리지 마.
야,
하지 마.
안 놔줄 거야.
그만하라고. 그만해. 사람이 할 짓 아니야.
스톱!
그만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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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윤 씨는 힘이 있어요.
난 힘 있어.
지금 이 아버지는 술을 드셨고 우리를 모두 고통의 늪으로 빠뜨리게 하는 무서운 폭력의 가해자이죠. 물론 우리를 키워주고 우리를 돌봐준 아버지 고마운 부분도 있지만 오늘은 우리에게 폭력을 휘두른 아버지에 대한 음, 그 대상입니다. 이제 좀 밀어내세요. 아버지 싫다고. 아버지 싫어요.
아빠 싫어.
뭐 싫어?
아빠 싫어. 하지 마. 그만해.
야, 네가 엄마가 네가 엄마가 너 똑같아.
그만해. 이제 그만하라고. 그만해.
야!
하지 마.
야! 가만 안 둘 거야.
하지 마. 하지 마.
야!
스톱! 스톱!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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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잘했어. 저런 아빠 필요 없어. 응. 잘했어.
자, 스톱. 잠깐 오세요. 그 어릴 때 어린 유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네.
근데 어쩌면 저 뒤에 유미는 어머니를, 엄마를 돕지 못한 거에 대한 죄책감, 또 아버지에 대한 끔찍한 두려움, 그러면서 그때 표현하지 못했던 답답함, 억울함, 이런 감정들이 오랫동안 사는 동안 내내 반복되었을 겁니다.
아이고, 나 맞아 죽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 시련이 또 찾아오죠. 자, 보세요.
맞아 죽겠다. 아이고, 나 도망가야지.
또 한 번의 시련은 뭐냐면 엄마로부터 이제는 또다시 상처를 받기 시작합니다.
아유, 나 새끼들이고 뭐이고 나 살아야지. 아이고, 나 도망가야지. 아이고, 못 살겠다. 아이고, 네 애비랑 살아. 나 못 살겠다. 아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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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마 집 나가야지. 나 못 살겠다.
자, 스톱. 잠깐 스톱. 자, 역할을 바꿀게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더 무서운 건 엄마로부터 버림받은 것일 수도 있어요. 자, 저쪽에 어린아이. 어린 유미예요. 열 살 때 유미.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견뎠던 유미. 아까 아버지한테 정말 당당히 맞섰던 유미. 유미 씨예요. 여기는. 엄마가 나를 두고 떠나는 장면을 보십시오.
새끼들이고 뭐이고 아주 우선 내가 먼저 살고 봐야지. 나 맞아 죽겠다.
엄마,
가지마. 엄마 가지마.
나 맞아 죽겠다.
엄마 가지
맞아 죽겠어.
스톱!
마.
잠깐 스톱. 엄마가 지금 나를 두고 떠나는 장면이에요. 이 장면을 바라보니 마음이 어떠세요, 유미 씨?
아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엄마 집 나갈 거야.
너무 속상해요.
자, 한편에 엄마에 대한 마음이 두 가지가 들죠. 그래, 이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엄마하고 이혼해, 엄마가 떠나고 엄마가 더 이상 이런 상처를 안 받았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도 있을 거예요.
네.
근데 또 한편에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엄마가 나를 두고 떠나는 거에 대한 미움도 있겠죠.
네.
대체로 가정폭력 피해자들 중에 이, 이 주제가 굉장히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엄마가 떠났으면 좋겠다.
저렇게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엄마가 안전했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함이 있지만 실제로 엄마가 떠난다는 이 장면을 보게 되면 견딜 수 없는 또 분노가 일어나요. 엄마라는 대상이 나한테는 내가 정말로 사랑을 받아야 할 대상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또 분노의 대상이 돼요. 자, 가정폭력이라는 게 이렇게 엄청난 상처를, 이런 복잡한 후유증을 초래하는 것을 여러분들 목격하고 계십니다. 단지 아버지, 우리에게 상처를 준 아버지만의 문제가 아니고 그 아버지로 인해서 겪은, 겪고 있는 그 고통을 겪고 있는 어머니에 대한 양가 감정이 우리를 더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오늘 이 엄마는 나를 두고 떠난 엄마. 그러나 어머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견디고 우리를 지켜줬던, 실제 엄마가 우리를 떠나지 않았어도 그럼에도 그 슬픈 엄마, 이르 엄마가 이렇게 제발 이런 상처를 안 받기를 원하는 엄마, 그런 고통에서도 우리를 책임졌던 엄마, 이 엄마에 대한 분노는 우리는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도 혼란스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미워하는 엄마는 우리를 떠나려고 했던 엄마, 그 엄마에 대한 감정은 우리 내면의 분노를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엄마는 고마운 엄마지만 이 엄마는 미운 엄마입니다. 자, 이제는 엄마한테 얘기하세요. 자, 이 엄마는 잠깐만 이쪽에 조금 서 계세요. 자, 시작합니다.
아이고 엄마도 살아야지. 어, 나도 네가 아빠랑 살아.
엄마, 엄마,
네가 아빠랑. 나 엄마는 엄마 엄마 인생 살아야 되겠어.
자, 자꾸 얘기하세요. 엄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엄마, 엄마.
야 이거 나도 엄마 가게.
자식 두고 어떻게 어디 가려고 그래?
네가 아빠한테 맞아 죽느니 나 나 못 살아. 나 못 살아.
엄마 가지 마.
나는 너도 살아야지.
엄마 가지 마.
음.
엄마,
엄마도 똑같다고.
네가 아빠랑 살아.
엄마도 똑같아.
엄마 가지 마.
네가 애비랑 살아.
저런 아빠가 어떻게 살라고.
네가 애비랑 살아.
엄마 어디 가? 가지 마.
내가 네가 아빠한테 맞아 죽느니 나도 못 살아.
가지 마.
네가 애비 새끼들인 게 네가 알아서 네가 애비 알아서 키워야지.
자, 엄마도 어, 우리 엄마 새끼기도 하잖아. 엄마가 낳았으면 엄마가 끝까지 지켜야지.
아, 나 몰라 나도.
엄마도 미워.
아, 나 몰라 나도.
엄마도 미워. 힘들다고 그렇게 가면 어떡해? 가지 마.
몰라 나 엄마 가게 놔둬.
책임지라고. 책임져.
낳았으면 책임져. 엄마도 책임지라고.
엄마 집 나갈 거야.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못 가.
아 몰라.
가지 마. 못 가.
엄마 살아야지. 엄마도 살아.
못 가.
엄마도 살아야지.
가면 안 돼.
엄마도.
너,
자식 지켜.
엄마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너 항상 엄마한테 웃고 엄마를 어, 기쁘게 했잖아.
어?
그럼 되죠?
엄마 말 잘 들어야지. 엄마가 너랑 걸 나 엄마 엄마 갔, 엄마 갔다 올게. 엄마 갔다 올게.
싫어.
싫어.
엄마 갔다 올게.
이제는 싫어.
진짜 마음은 엄마가 미웠어.
엄마 갔다가 나중에 데리러 올게.
내 지금까지 엄마 기쁘게 하려고 이렇게 몸, 몸부림치고 살았는데 이제 엄마 미워.
나중에. 엄마 나중에 데리러 올게.
사실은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아냐고.
엄마 나중에 돈 벌면 데리러 올게.
그게 뭐야. 낳았으면 자식을 지켜야지. 어디를 가는 거야.
엄마 죽겠다.
가지 마.
엄마 죽겠다.
가지 마. 싫어. 가지 말라고.
가게 좀 놔둬 있냐나.
가지 말라고.
엄마 좀 가게 좀 놔둬 있냐나.
가지 마.
그럼 어떻게 하라고?
아이고 나.
가지 말라고.
야, 너 솔직히 엄마 그렇게 미웠어?
가지 말라고.
엄마 그렇게 미웠어?
엄마 미워? 엄마가 미웠어. 엄마가 지금 가려고 한 게?
당연하지. 엄마가 떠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엄마가 떠나면 어떻게 하라고.
아휴, 내가 이놈 새끼들 때문에 발목이 잡혀서 가도 못하고 내가 저 인간하고 살아야 돼. 어메, 내가 내 팔자야. 그려, 그려.
오케이. 오케이.
아휴, 안 갈란다, 안 가.
자, 우리 아이들은 우리 엄마로부터 또다시 버림받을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만, 그래서 늘 엄마에게 눈치 보고 엄마를 살피는, 그래서 늘 진짜 자기 모습보다는 엄마에게, 엄마를 기뻐하는 그런 거짓된 감정을 가지고 살아왔죠.
안 가. 말 잘 들어. 어디 안 들으면 엄마 가볼 거야. 알았어? 이제 앞으로. 엄마 말 잘 들어야 되는 게.
그러지 마.
그러니까 엄마 말 잘 들으라고. 엄마 안 갈라니까.
그동안 잘 들었잖아.
그동안 내가 얼마나 잘 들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스톱!
그러니까 앞으로 말 잘 들어.
잠깐 스톱! 잠깐 보세요.
그럼 엄마 가볼 거야.